안녕하세요. 저는 손서영입니다.
붙은 대학교는 어디인가요?
저는 홍익대 서류전형 미활보까지 합격을 했고 이화여대 디자인학부랑 경희대 시각디자인학과에 합격했습니다.
경쟁률이 다 몇이었어요?
어, 홍대는 제가 했을 때는 한 삼 대 일 정도까지 미활보는 그렇게 나왔던 것 같고, 이화여대는 십칠 대 일 정도, 경희대는 십 대 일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
붙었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? 간단하게 말해줘요.
어, 이화여대는 수능 다음 날에 바로 나왔는데 <laughs> 바로 <laughs> 울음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경희대는 일월 일일 날에 발표가 나왔었는데 새해 선물을 받는 것 같아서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.
입시 경력은 몇 년 정도 되나요?
저는 입시 그림을 삼 년 정도 그렸었습니다.
실기와 성적 관리는 어떻게 했나요?
실기와 성적을 다 챙겨야 해서 병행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했는데 시간 분배를 잘 해서 둘 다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.
입시 미술 하면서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때는?
어, 그림이나 뭐 공부나 약간 실력이 잘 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가장 힘들었는데 더 퀄리티가 좋은 그림을 많이 관찰하거나 더 저에게 맞는 공부법을 찾으려고 노력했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본인이 생각했을 때 성공 입시를 하게 된 비결은?
저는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저만의 입시 방법을 잘 찾을 수 있었고 또 제, 제가 그만큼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림을 잘 그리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? 본인만의 뭐 그림 그리는 노하우 같은 게 있나요?
그림을 잘 그리려면 일단 많이 그리는 것도 중요하고 또 관찰력도 많이 중요하고 형태력 키우는 것도 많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본인에게 더반아트 미술하거나
저에게 더반아트 미술학원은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원래 다니던 학원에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또 이렇게 삼 년 동안 꾸준히 이어올 수 있었던 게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가르쳐준 선생님들에게 한마디 하자면?
어, 일단 많이 감사드리고 옆에서 항상 응원해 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
앞으로 자랄 예비 더반둥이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은?
어, 어, 열심히 노력해서 꼭 자기가 목표로 하는 대학에 갔으면 좋겠고 또, 어, 저보다 좋은 대학에 꼭 가서, 어, 나중에 서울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와.